강남역 십이 번 출구에 위치한 녹슨 드럼통 프리미엄에 다녀왔습니다. 가게는 전반적으로 캠핑 분위기의 인테리어입니다. 특히 테이블은 드럼통이 들어가 있어 가게 콘셉트에 딱 알맞아요. 한쪽에서는 초벌구이를 해주시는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저는 두 명이서 한 판을 시켰습니다. 한 판에는 삼겹살, 껍데기, 새우, 가지, 버섯, 꽈리고추, 파프리카가 담겨져 나옵니다. 초벌된 고기라 살짝만 더 익혀서 먹으면 돼요. 보통 이런 컨셉이 강한 집은 고기 맛까지 신경 쓰기 쉽지 않은데 여기는 고기도 맛있었어요. 특이하게 껍데기로 시작해서 삼겹살, 새우로 마무리하는 순서입니다. 다양하게 구성되어 나오니 왠지 더 캠핑 온 느낌이 나요. 그리고 신선한 야채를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셀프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다른 가게의 셀프바보다 채소들이 훨씬 신선하고 다양합니다. 종류가 열여덟 가지나 된다고 하네요. 정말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. 녹슨 드럼통은 여럿이서 모임으로 가기에 좋을 것 같아요. 강남 한복판에서 캠핑장 느낌을 느껴보고 싶다면 녹슨 드럼통 추천드립니다.